갑자기 생강을 사온 오빠.
몸을 따뜻하게 해준 뒤 출산하고 생강차 해주려고. 주전자에다 많이 끓여놓으면 물 대신 생강차 마셔. 꿀도 조금 넣어줄까 생각 중이야.
집에 꿀이 없는데?
설탕 넣을까? 어깨가 왜 이렇게 아프냐 이게? 생강 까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다.
그거 다 깔 거야?
다 까야지. 어깨 아파.
생강 잎에 보면 까져 있는 거 빨 텐데.
아니야, 다 해야지.
염소탕을 또 이렇게 사왔더라고요. 맛있다.
괜찮아?
응.
맛있어? 맛있잖아? 맛있어?
맛있네.
맛있어?
응, 이거 다 소스야?
소스야, 소스 많이 달라 그랬어. 조금 매콤한데 한번 먹어봐봐. 건강을 위해서 만든 거니까.
색깔이
엄청 진해. 진해.
애기 앞에 흘릴까봐 뜨거운 거. 많이 뜨거워?
좀 펄펄 끓어가지고.
바로 못 먹겠는데? <laughs> 펄펄 끓어서.
펄펄 끓이는 물이라서 따뜻하게 먹어야 돼. 그래야 건강하니까. 몸이 온기가 딱 들어올 거야.
우와, 진짜 생강. <laughs>
꿀 좀 사줘? 뭐 좀 사줘?
응, 괜찮아. 그냥 깔끔하게 먹을래. 애기 먹이고 먹어도 돼? 여기다 놨다가. 고마워.
오늘도 하루를 채웠다.
세봉?
뽀뽀해.
여기다 뽀뽀. 카메라에 뽀뽀. 세봉 여기다.
뽀뽀.
우, 입 벌리고 아. 세봄아, 뭐라고 하는 거야? <laughs> 세봄아.
세봄이 어디 갔다 왔어? 정세봄. 세봄아 어디 갔다 왔어? 어?
세봄이 이뻐? 응. 세봄이 이쁜 거 같아?
엄마 한번 맞자. 엄마도 한번 먹어보자.
엄마 우유 줄게. 응. 응, 엄마 맛있게 먹어.
볼 시간이 없어. 이거 버리고 하는 거. 버려 너가.
우와, 고맙습니다.
그냥 올려놔 식탁에.
숟가락 젓가락 거기 올려놓고. 아유, 잘한다. 와, 잘했어요, 새봄이. 아빠도 빨리 와. 아빠 빨리 밥 먹어? 알겠어. 새봄아, 밥 먹을게.
세영아, 너 자면 안 돼. 밥 먹다가.
응? 인사를 왜? 인사를 왜 해? 새봄아, 인사 왜 하는 거야?
밥 먹어. <laughs> 너 방금 졸았지?
<laughs> 그래?
새봄 복숭아 맛있어? 이모 하트 하트. 새봄아, 보리야. 보리 천천히 기다려, 보리.
새봄아.
새봄 아빠 봐봐.
아니, 그거 하지 말고. 신생아 데리고 햄버거 먹으러 왔습니다. 새봄 일로 내려와. 하나, 둘, 셋. <laughs>
이걸 사왔어요. 짜장.
좀 앉아. 새봄 키즈마트 가게 쪼쪼기 빼세요. 그렇지. 쪼쪼기에다 놔. 쪼쪼기 여기다 놔. 쪼쪼기 여기다 놔. 아빠 줘. 쪼쪼기 해주고. 이거 뭐예요? 칫솔. 칫솔. 자동차. 리본. 배터리. 건전지. 이거 뭐야? 생일 축하합니다. 이거지? 오케이.
우와. 이야. 엥? 아이 찌지. 안돼 안돼 안돼. 냠냠. <laughs>
먹고 코 자고 있어. 새봄이.
네.
나 갔다 올게. 뽀뽀 계속 오랫동안. 계속 이렇게 하고 있어야지.
소리가 우렁차구만. 세범아, 엄마 나갔다 올 동안 아빠랑 이거 먹고 있어? 응. 알았지? 응. 울지 마. 안 울 거야? 응. 자.
엄마 잘 갔다 오세요. 빠빠이. 엄마 빠빠이 하고 세워. 엄마 빠빠이.
마마 먹고 있어. 엄마 운동하고 올게. 산책할까? 야봐, 허리. <laughs> 세범.
또 줘? 큰 거 줘?
옳지, 닦아. 닦아. 샘 손으로 만져봐. 이게 만져봐, 이렇게. 세범아, 코 누워. 누워. 코 누워, 코. 코 누워. 너는 왜 안 자니? 일을 하다가 너무 배고파서 배달을 시켰어요. 배달이 온 관계로 오늘은 일을 여기까지만 할 거예요.
새봄이만 일어났어. 응?
세범이 지금 몇 시인데 깼어? 아빠 엄마 진짜 조용히 했는데.
그니까.
세범아, 이거 먹을래?
껍데기?
이거 먹을래? 그러면 아이스크림 먹을래? 응? 아이스크림 먹을래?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아이스크림 줘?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아이스크림 줘? 아빠 아이스크림. 이게 뭐야?
<laughs>
세범?
아, 귀여워.
세범아.
저기 자기 나온대. 꽃. 네, 해야지, 엄마. 세범 엄마 도장 보여, 도장 봐봐. 응, 그래 봐봐. 어디 봐봐. 그렇게 하면 너만 보이지.
어? 맛있어 세범아, 이거 먹어.
아, 네, 오빠 거 같이 갈게. 오빠 거 먹어.
세범 맛있으면 최고. 최고. 맛있어요 세범이? 네.